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쪼아티비의 쪼아쪼아라고 합니다. 오늘은 공지사항을 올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도 안아달라고 알았어. 전 공지사항을 말씀드릴 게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인형 보자라고요? 고마워요. 아무튼 제가 십구일 날에 어 약간 야유회 십구, 구월 십구일이요. 시월 십구일이 아니고요. 구월 십구일에 제가 센터에서, 가운데 서는 센터 자리 아니고요. 장애인 주간재활센터 아니고요. 등기, 장, 정신건강증진센터에서, 아무튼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거기서 회원들과 함께 야유회를 가기로 했어요. 그날은 깨끗하게 뽀독뽀독 씻어야 돼요. 물론 당연한 거긴 한데 그날 깨끗하게 씻고 야유회를 떠날 거고요. 그리고 야유회에서 대구, 야유회를 저는 보통 대구 밖, 대구 이상 가거든요. 일단 울산 간다는 약간 서울까지는 안 가지만 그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구월 십구일 날은 야유회 가서 야유회를 갔다가 저녁에 돌아오잖아요. 돌아온다고 이 새끼야. 내가 뭐라고 말했냐 이 새끼야 간다. <laughs> 내가 뭐라고 말했냐 이 새끼야. 귀엽다고 귀엽다 해서 내가 저 슬슬 기어오르네. 아무튼 그렇고요. 구월 십구일 날에 야외 가고 구월 이십일 날에 부산에 갈 거거든요. 부산에 왜 가요? 왜 가겠어요? 왜 갈 것 같아요? 집 구하러 거기 집 구하러 여동생과 가나요? 아니면 집 구하러 거기서 살 건가요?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약간 촬영차 아니면 휴양지차. 여동생과 부산에 갈 거예요. 부산에 가서 놀 거예요. 놀, 놀 거라서 최대한 한 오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어요. 사만 원 아니면 오만 원 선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번에 갔을 때도 여동생 부산에 갔었는데, 어, 부산에 가가지고 신나게 빵, 빵세리 흔들면서 신나게 혀를 놀리면서 놀다 올게요. 그거 공지하려고 켰어요. 혹시나 공지사항을 잘 모르고 헷갈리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헷갈릴 사람 없어요. 너나 헷갈리죠.
네, 그래요. 순간 무서웠다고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삼 분 넘으면 더 방송을 진행하고 이어가도록 할게요. 사실 이 두 가지를 하려고 이렇게 끌었어요. 십구 일 날 야유회 가고 이십 일 날 여동생과 놀러 간다는 얘기를 이 삼 분 이상을 끌었어. 아무튼 감사해요. 그날 정말 이쁘게 정말 알차게 영상을 찍어서 올, 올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네, 고마워요. 인형 두 개는 그런 이야기. 검둥이가 분노하셨다. 분노했다. 검둥이가 화냈어요. 원래 늘상 화가 있는 아이인데 오늘따라 더 화를 내네. 아니거든요. 검둥이가 아니거든요. 아니거든요. 검둥이는 화 잘 안 내거든요. 시청자가 무서운가 봐요. 검둥이 보더니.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라는 거 감사합니다. 오늘 공지사항은 놀러갈 예정을 공지했다. 그리고 또 디데이 걸은 게 뭐예요? 간식이. 전혀 알바 한다 해놓고 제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알바를 한다 하잖아요. 약간 망상에 쫄아가지고 순간 알바를 한다 해요. 그거는 본정신으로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디데이 걸어놓잖아요. 막상 그날이 안 가요. 그리고 또, 또 걸어요. 안 가요. 또 걸어요. 안 가요. 또 걸어. 안 가요. 또 걸어. 안 가요. 또 안 가요. 또 안 가. 또 안 가. 또 안 가. 아, 그런 거죠. 서울을 간다고 하시면서 굉장히 걱정했어요. 가시는데 그것도 똑같아요. 그날 안 가잖아요. 그 다음 날에도 연계되고 그 다음 날 연계되고 그 다음 날 연계돼요. 결국 안 간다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